일단 컨셉을 살짝 말씀을 드리면 경상도에 왔지 않습니까? 제가 또 원래 울산 사람이고 내려와서 이제 친구들한테 제일 많이 듣는 얘기가 말투가 왜 그러냐 <laughs> 이런 이런 얘기 제일 많이 듣거든요. 오늘은 그래도 부산에서 노니까 한번 부산 사투리로 계속해서 말하려고 한번 노력해 볼게요. 알겠지? 이거 맞나? 알겠지? 네. <laughs> 어제 제가 인스타에다 뭐 올려놨거든. 사투리가 너무 어색하네. 네, 뭐 올려 어제 어 아따 부산 바다 냄새 지기네. 예, 사투리 좀 안 어색하지? 이마 부산 아이가. 확실히 부산은 이름부터 다르네. 만닫고. 어. 아, 맛있다. 와. 아니 왜 사람들이 돈쇼 돈쇼 하는지 알겠네. 아니 사투리. 아 왜 사람들이 막 돈쇼 돈쇼 하는지 알겠네. 어, 돈쇼 돈쇼 하는지 알겠어. <laughs> 이 부산 아이가, 이게 부산 아이가.